삼성 갤럭시 S 이십육 울트라는 차세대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 젠 투 칩셋뿐 아니라 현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차세대 RAM 기술을 탑재해 성능을 크게 끌어올릴 전망입니다. 이번 플래그십 모델에는 마이크론의 최신 일 감마 LPDDR5X 메모리가 적용되며 초당 최대 십 점 칠 기가비피에스 속도를 지원합니다. 이는 이전 세대 일 베타 LPDDR5X 기반으로 최대 구 점 육 기가비피에스 속도를 내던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보다 한층 빨라진 수치입니다. 마이크론의 일 감마 LPDDR5X 메모리는 업계 최고 수준의 속도를 제공하며 AI 작업과 데이터 집약형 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전 세대 대비 최대 이십 퍼센트 전력 효율이 개선돼 갤럭시 S 이십육 울트라는 고부하 작업 시에도 배터리 소모가 줄어들어 사용 시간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두께 역시 영 점 육일 밀리미터로 더욱더 얇아져서 내부 공간을 절약해 더 큰 카메라 센서나 배터리를 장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삼성은 이번 차세대 램을 통해 새 칩셋 성능을 극대화하고 더 빠른 반응 속도, 부드러운 멀티태스킹, AI 활용 기능의 향상된 처리 기능을 구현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메모리 업그레이드는 이천이십육 년 초 출시 예정인 갤럭시 S 이십육 울트라를 안드로이드 진영 최상급 성능의 플래그십으로 유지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. 또한 S 이십육 울트라는 더 얇아진 바디와 개선된 후면 디자인을 포함해 외형 변화도 예상됩니다. 육 점 구 인치 다이내믹 LTPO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이억 화소 소니 메인 카메라 센서 등 사양 업그레이드도 함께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정리하면 갤럭시 S 이십육 울트라의 마이크론 일 감마 LPDDR5X RAM 채택은 더 빨라진 속도, 전력 효율, 그리고 내부 설계 공간 절약이라는 세 가지 장점을 동시에 제공해 AI 성능과 사용자 경험 전반을 한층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